안녕하세요, 러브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느 분의 새틴 스티치를 올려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린 호박유령의 모자를 놓을 때도 사용을 했던 스티치예요. 면을 메우는 수의 가장 기본이 되는 자수니까요. 한번 저와 함께 같이 해볼게요. 새틴 스티치는 요 면을 그냥 이렇게 실을 가지런히 배치해서 채우는 게 새틴 스티치예요. 근데 음 그냥 끝에서부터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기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새틴 스티치는 기본이 항상 가운데를 먼저 해서 반을 채우고 다시 돌아와서 반을 채우고 하는 게 새틴 스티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모양, 뭐 지금 저는 원, 지금 저는 원을 이렇게 그려놨지만 뭐 어떤 다른 특이한 모양을 하더라도 항상 기준은 중심, 반을 먼저 하고 다시 반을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그래서 이 바깥 테두리 선의 끝에 맞춰서 이렇게 반을 메꾸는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실이 아깝다고 얘를 위에서 밑으로 갔다가 밑에서 위로 갔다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같은 방향으로 항상 위에서 아래로 했으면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했으면 아래에서 위로, 뭐 옆에 오른쪽에서 왼쪽이면 오른쪽에서 왼쪽, 뭐 어떤 방향이든 뭐 본, 상관은 없지만 그 처음 실 진행한 그 방향 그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새틴 스티치를 요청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급하게 새틴 스티치를 준비를 했어요. 원래 다른 스티치를 먼저 하려고 했었는데 음, 새틴 스티치가 은근 어, 약간 해놓고 나면 뭔가 기계자수, 정교하게 잘 해놓으면 기계자수한 것 같은 느낌도 나고, 이제 면 메우기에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아래 위아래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이고, 중간에 자꾸 제가 카메라가 음, 카메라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카메라를 건들고, 참 저 어떻게 저는 구제불능인가 봐요. 이렇게 해서 반을 먼저 메꾸세요.
바늘 먼저 다 메꿨으면 그대로 오면은, 이건 지금 그림이 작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어, 그대로 좀 큰 그림에서는 그대로 와버리면 여기서 실이 이렇게 중간에 막 건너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뒤쪽으로 이 사이로 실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어서 다시 돌아와 가지고 처음 시작점으로 가서 이제 반대 방향으로 메꾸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자, 보면 원, 제가 일부러 원을 한 이유가 끝에가 이렇게 동그랗게 남는, 남잖아요. 여기를 그냥 하면 여기가 뭔가 직선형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게 그림이 작을 때는 그렇게 티는 많이 안 나는데 그림이 커지면 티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면은 그 다음 땀을 이 먼저 땀 있죠. 먼저 요 땀에 약간 밑으로 바늘을 깔고 빼는 것처럼 빼세요. 그리고 이쪽도 와서 아까 먼저 들어간 땀에 바로 밑으로 살짝 밑으로 겹쳐지게 밑으로 겹쳐지게 바늘을 이렇게 보이나요? 이게 작아서 겹쳐지게 이렇게 넣으세요. 넣어서 이렇게 빼주면 끝을 동그랗게 뺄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얘가 뭔가 직선이 될 수 있고 그대로 자꾸 가다 보면은 뭐 이렇게 뾰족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처럼 이렇게 직선으로 마무리되지 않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동그랗게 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같은 새틴 스티치이긴 한데 이렇게 그냥 가이드 없이 그냥 놓으시면 이 땀이 내가 좀 너무 거칠게 된 거, 되거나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새틴이긴 하지만 이렇게 바깥 선을 백스티치로 이렇게 테두리를 잡아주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새틴 스티치의 또 다른 방법인데요. 책 같은 거 뒤져보면 좀 이렇게 나오는 책이 있고 이렇게 나오는 책이 있고 그래요. 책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찾아보시면. 그래서 두 개를 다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제가 해봤을 때는 이렇게 바깥선을 잡고서 새틴을 채우시면 조금 더 바깥쪽이 정교하게 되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바깥선이 조금 잡아주는 느낌이. 이렇게 마찬가지로 그 이 백스티치 라인을 기준으로 바깥쪽에서 잡아서 그대로 방향은 똑같게 가는 거는 똑같아요. 위에서 아래로 아니면은 뭐 아래에서 위로, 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뭐 어느 쪽으로 하셨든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는 마찬가지랍니다.
반달도 마찬가지로 중심을 잡으시고 중심을 잡아서 가운데를 이렇게 반듯하게 실로 중심을 먼저 잡으세요. 대략 눈으로 잡았을 때 이게 처음 선이 삐뚤어지면은 그 다음 선도 계속 삐뚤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반달도 마찬가지로 쭉 가운데를 먼저 잡으시고 한쪽 면을 쭉 채워 가신 다음에 끝부분을, 반달은 여기가 반달 모양이 예쁘게 나와야 되잖아요. 아까 제가 여기서 끝부분 처리하는 거 알려드린 것처럼 위에는 나란하게 잡고 이 뒤쪽은 여기가 둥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먼저 땀에 약간 밑쪽으로 이렇게 밟고 들어가세요. 그러면 이렇게 둥글게 나온답니다. 다시 반대 방향으로 가서 반달 부분을 놓을 때 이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이제 가로로, 가로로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서 가로로도 한번 놓아보려고요. 근데 이런, 지금 이런 모양일 때는 굳이 반을 갈라서 이쪽 놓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제일 긴 쪽부터 차곡차곡 쌓아서, 이게 어차피 원의 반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올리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놓아봤을 때는 그림이 이제 이렇게 양쪽이 대칭을 이루는, 뭐 아니면 어느 정도 좀 사이즈가 있거나 이럴 때는 한쪽에 반을 중심으로 이렇게 한쪽을 먼저 놓고 다시 돌아와서 반을 놓고 이렇게 하는 게 맞지만, 지금처럼 반달에 이렇게 한쪽으로 점점점 작아지는 그림인 경우에는 중심에서 놓아서 중심에서 한쪽을 먼저 채우고 와도 뭐 괜찮지만, 지금 저 하는 것처럼 제일 긴 면부터 뭐 원풀 이런 거 놓을 때 있죠? 꽃갈 이런 거 놓을 때는 그냥 제일 긴 쪽에서부터 차곡차곡 쌓아 올려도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점점점 좁아지는 방향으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처음 한 것처럼 여기는 양쪽이 둥글기, 여기는 지금 양쪽이 둥글기 때문에 이쪽, 이쪽 담도 아까 첫 담에 살짝 밑부분으로, 밑부분으로 겹쳐서 바늘을 빼주시고요. 둥근 면 표현할 때 이쪽도 아까 앞담에 약간 밑으로 살짝 들어가세요. 옆에다 놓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시면 끝을 좀 동그랗게 마무리를 할 수 있으세요. 그냥 나란하게 끝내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세로로 한 느낌하고 가로로 한 느낌하고 느낌이 좀 다르게 나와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박유령 할 때 제가 놓았던, 이건 솔직히 free, free stitch? 그러니까 맘대로 놓는 스티치라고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새틴을 놓는다 생각하고 놓다가 이렇게 도안이 엄청 클 때는 안 돼요. 클 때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아주 조그만한 애들 있죠. 아까 그 호박 유령 그때 먼저 영상에 본 호박 유령처럼 그런 애들을 놓을 땐 저는 가운데 놓은 다음에 차곡차곡 쌓는 거지만 쌓는 방법을 제 나름대로 이제 제일 긴 쪽을 놓으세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돌아오는 건 똑같아요. 같은 방향으로 해야 돼요. 제일 긴 쪽을 놓고 다시 돌아와서 가운데를 놓고 그거의 가운데를 놓고 다시 이쪽도 그 위치에 가운데. 제가 약간 성격이 급한가 봐요. 이렇게 느긋, 행동은 느린데 성격은 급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막 바느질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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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거를 계속하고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하는 거가 좀 답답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건 제 맘대로 하는 건데 다시 또 그 아이의 반, 뭐 위치에 따라서는 다시 그 아이의 반, 다시 또 그 아이의 반, 다시 또 그 공간에 반, 다시 또 그 공간에 이거 반을 이렇게 놓으세요. 놓으면서 다 채워졌다 싶으면은 그냥 마무리를 하시고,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땀이 비는 곳들이 생겨요. 제가 반, 반, 반 간다고 했지만 반이 딱 안 떨어지거든요. 자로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에 땀이 비는 올에다가 이제 마무리로 이렇게 한 번씩 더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그래서 진한 색으로 어, 이렇게 면을 채울 때 약간 조그마한 도안 같은 경우는 얘를 이제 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 하려면은 뭐 정교하긴 하겠지만, 어, 저는 약간 요런 식으로 놓을 때가 있다면 조그마한 애들 놓을 때 좀 답답하지 않게 놓을 수 있으세요. 네, 여기까지 새틴 스티치 하는 방법이었고요. 그냥 제 나름대로는 조금 여러 가지로 소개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많이 준비할 거니까 좋아요랑 구독하기 해주시고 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